엄청
정말 손이 많이 가요.
진짜 손이 많이 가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사람이
자, 스트레스 갈게요.
스트레스.
Stress not only <laughs> 감사합니다. 정답.
아, 정답이에요.
Stress not only affects physical disease. 자, not only but also B 구조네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는요, 그죠?
A뿐만 아니라 B도.
A만이 아니라 B도 한다가 되겠다. 자, affect는 무슨 뜻?
영향 끼치다.
그렇죠. 영향을 주다가 되겠네. 자, 그러면 스트레스는요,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근데 뭐에 영향을 주냐? Physical disease.
신체적
그렇죠. 신체적인 어떤 질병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but also
왜 임마. 내 손에 있잖아.
the very structure of our brains, 뭐에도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왜 구조?
그렇죠. 뇌의 the very, 원래 very라는 건 부사로서 명사 수식 못 하는데 우리 이번 방학 때 했었었다.
안 해요. 안 했었어.
가끔 가다가 얘가 명사 바로 그 강조할 때 쓴다고 했죠.
그였는가?
그냥 the structure 해도 되는데 바로 그 구조.
바로 그
우리 뇌의 바로 구조 그 자체를 바꾸기도 한다.
바로 그
그거에 영향을 주기도 한다. 자, 다시 스트레스가요, 신체적인 질병에 영향 준대요. 자, 근데 거기만이 아니고요. 뇌의 구조의 자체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야. 뇌. 자, 그래서 comma ing 뭡니까? comma ing
몰라요.
분사.
분사 구문이니까 그러면서 이런 상태가 된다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서 making us even more likely. 자, 여기 make가 조금 그렇지, likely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뭐뭐할 가능성이 있는 이란 뜻이네.
뭐뭐 할 가능성이.
likely to. 근데 make가 나오니까 무슨 동사로 쓰인 make냐면
상변.
그렇죠. Likely가 형용사로 뭐뭐할 가능성이 있는 이니까요. 상변 동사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어떤 상태로 만들다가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를 even more, 비교급 앞에 even이 있으니까 훨씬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로 만든다.
그렇구나. 훨씬 더 가능성이 있는.
자, 그러면 뭐 할 가능성? Experience a drained brain. 자, brain drain rhyme이 좋네요. <laughs> Drained brain.
Dream brain.
<laughs> 자, drain 하시는 분.
Brain brain.
빠, 뭐 해야 되지?
흡수하는 거?
다 빠진?
그죠? 원래 배수구 같은 걸 drain이라고 하잖아요. 외우기가 쉬운 게 rain이 나오잖아, rain.
브라.
비가 빠져나가는 그런 배수구 같은 건데요. 동사로 쓰면 그러니까 방금 얘기하신 대로 모든 걸 다 어, 빠져나가게
빨아들이다.
빠져 있는
하다. 그래서 고갈시키다의 뜻이 있어요. 우리 exhaust 같은 거죠.
고갈시키다. Exhaust.
고갈된이 되는 거죠, 여기서.
그렇지. 고갈된 뇌. 그러니까 고갈됐다는 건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서 어떤 뇌야?
죽은 거 아니야 그럼?
죽음. 아이, 뭐야 저거. 힘이 없는?
에너지가 힘이 없는 피곤한 피로한 뇌를 얘기하는 거예요. Drained brain.
탑
Tired랑 같은 표현인 거죠.
died?
Exhausted. 아니, tired.
아, 아 tired.
<laughs> 죽진 않았어, 아직.
아, 아, 아니 제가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뇌사 상태가 아니야. <laughs> 죽,
저 진짜 너무
죽어버려.
죽으면 안 돼.
힘들어요 지금 진짜로.
안 돼, 안 돼, 안 돼.
쌤, 쌤, 아, 보셨잖아요.
<laughs> 어, 오늘 진짜 많이 했어. 어, 깜짝 놀랐어.
문제도 문제인데.
어, 너 한 백, 백삼십 문제 풀었나?
아, 쌤 백삼십 넘었죠.
어, 오늘 숙제 안 줄게.
여기서 네 시간 동안 있었어요. 어, 진짜.
훌륭해. 어.
어차피 줄 것도 없잖아요.
어, <laughs> 아니야, 있긴 있어. 아까 이만큼 뽑아놨어. 나 한 삼백 문제 뽑아놨어.
아니 쌤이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어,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오늘 원래 문제 안 달라 했거든? 자 이제 머리 다 썼다. 나 이제 그만할래.
자, 다시요. 그래서 drained brain이라고 하면 에너지가 다 빠져 있는 거니까
정리 맞을래요?
어?
맞을래요?
피곤하고 지친 뇌가 되겠고요.
아니,
그래서 우리를 어떤 상태로 만들기가 쉽다? 그런 피로한 뇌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많은 상태로 만들게 된다가 되겠네요.
높아져요. 예.
자, 그럼 다시 스트레스가 있으면 우리 몸에 신체적인 질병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 아니요.
또 하나 뇌 구조 자체가 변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좀 더 피곤한 뇌를 갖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얘기하잖아.
구조도 바꿔?
아까 the very structure of brain. 우리 뇌가 가소성이 있는 건 아시죠, 얘들아? 뇌가 어 변하는 거.
안 쓰는 것 없애는 거 저번에 배웠다.
아, 맞죠.
그죠? 우리 저번에 우리 팔 과였나요?
예.
거기에도 나왔잖아. 안 쓰는 건 없애고 쓰는 건 강화시키고.
저 그랬죠.
그렇게 계속 변화시킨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양이 바뀐다기보다 그 안에 있는 시냅스 같은 게 연결되는 것들이 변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쨌든 우리가 좀 더 지친 그런 뇌를 갖게 될 가능성이 많아진대요. 뭐로 인해?
스트레스로 인해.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 두 번째 갈게요. Number of studies. Number of 기억나세요? A number of가 있고 the number of가 있었는데.
수 많은
많은 a
뭐가?
the number.
number of
언어.
자, 네, 갈렸네요.
갈렸어요, 설마?
이 친구는 a number of, the number of.
<laughs>
자, 많은은 a number of 죠.
어, 그래요?
A lot of랑 같은 구조잖아요.
아, 그래? 그거는 몰라요, 쌤.
The number of가 뭐뭐의 수고요. 얘는 수많은 이런 뜻이네요. 많은 연구들이 have been done 뭐더라?
많은 연구
have been pp.
되었다.
해줘.
그렇죠. 현재 완료 수동으로서 되어져 왔다. 당해왔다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여러 개의 연구들이 되어져 왔습니다. To reveal 뭐 하기 위해서? 뭔가를
드러내.
밝혀내.
드러내고 밝혀내기 위해서. 자, 뭘 밝혀내기 위한 연구가 수행됐냐? What happens in healthy people's brains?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어디에서? 건강한 사람들의 뇌 속에서 어떤 일이 뇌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들이 많이 수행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뇌에서.
When 언제냐면 they go through something stressful. 그들이 go through.
겪다.
그렇지. 겪다 경험하다가 되겠죠. 무언가 stressful 뭐한 일을 겪었을 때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일을 겪었을 때. 그러니까 건강한, 신체 건강한 남녀를 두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일을 겪게끔 한 거야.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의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밝혀내기 위한 연구들이 여러 가지가 수행이 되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연구를 했으니 그 다음에는 당연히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겠다. One study, 하나의 연구는 demonstrated,
아, 예.
demonstrate,
음, 증명하다.
시위.
시위하다의 뜻도 있고 증명하다의 뜻도 있고 아니면 데모한다는 건, 시위한다는 건 뭐야? 행동으로 나의 의-
알려줘.
보여주다.
뜻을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다의 뜻도 있어요.
야, 추워.
보여주다.
황정민 춥다고.
자, 아니면 나타내다도 있고요.
아, 춥다고.
하나의 연구가 이쪽에다가 해.
아이.
그러면 이쪽에다 하면 되지.
아, 진짜, 진짜 두 번 들면 죽을 것 같아, 진짜.
음.
<laughs> 얼어버려라.
자, 하나의 연구는 보여주고 나타냈대요.
뭐 얼어.
A link between A and B 구조겠다. 자, a link 하면 연결고리죠.
연결.
연관.
그렇죠. 연관성도 되겠고요. 연결고리도 되겠고요. 자, between 뭐와 뭐 사이 연결고리냐면 a smaller hippocampus 아시는 분?
해마.
해마였나?
그렇지.
그건 거 아니었나?
해마죠. 우리 뇌에서 뭐를 담당하는 부분이야?
해마.
기억.
기억을 저장하는 부위가 hippocampus.
이거 어디서 했던 거 같은데?
해마가 해마를 담당한다고?
해마 한번 하지 않았나?
어, 뭐 여러 번 모의고사에 해만 자주 나와요. 그죠? 뇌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자, 그러니까 더 작은 해마와 people, 사람들 사이에 연결고리를 보여줬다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야? Who had experienced long-lasting stress. Had pp 나왔네요.
길게 이어지는.
그렇죠. 오랫동안 지속되는 스트레스를 had experienced.
경험한.
무슨 시제죠?
과거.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러니까 경험했었었었던 사람들이다. 얘들아, 왜 had 피피를 썼을까요?
뭐 했었었었었던 예, 뭐라고요?
에?
왜 had 피피를 썼을까요? 그냥 experienced를 안 쓰.
대과거.
왜?
더 과거니.
보여주는 것보다 더
그렇죠. 앞에 demonstrated라고 해서 실험의 연구가 보여주는 것 자체가 과거인데 그 시간보다 사람들이 오랫동안 어떤 스트레스를 경험했었던 건 더 이전 일이니까.
보여줬었었던
과거에 경험했었었던 사람들과 더 작아진 해마 사이의 연관성을 한 연구가 보여줬다.
과거의 경험.
이게 무슨 말이야?
해- 스트레스를 받으면 해마가 작아진다.
사람들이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았었더니 보니까 해마 크기가 작아져 있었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해마가 작아지는 거다.
오,
자, why does this matter?
음, 이게 왜 상관이 있냐?
음,
그렇죠. matter라는 단어가 물론 뭐 상관 있다도 안 되지 않지만 원래 뜻은 matter, count,
문제 문제?
아,
예? 세...
중,
중요하다. 동사로서 중요하다라는 의미로 쓰이죠. 뭐 문제가 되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자, 도대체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자, 여기서 this가 refer to 하는 건 뭐겠습니까? 이거.
해마 크기가 작아지는.
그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사람의 해마 크기가 작아진 거. 이게 도대체 뭐 어떤 점에서 중요할까요? 자, this part of the brain. 자, 뇌의 이 부분. 자, 여기 이 부분이라는 건 어느 부분?
해머.
해마 부분인 거죠. Hippocampus. 이 부분은요. Helps you remain resilient. 여기 help가 특별한 동사로 쓰였네요.
준서요?
그러네요. 뭘 보고 할 수 있냐면
몰라요.
뒤에 동사
응? 그러지. 목적어 뒷자리에 remain 동사 원형이 왔네. 그러면 그냥 돕다가 아니라 누군가가 동사 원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네. 자, 그러면 이 뇌의 해마라고 하는 부분은요. 당신이 remain resilient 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자, remain은 남아있는 건데 resilient.
강하게?
오케이. 원래 얘들아, 좀 외우기 쉬우려면 resilient잖아요.
오, 역시 봉인해제. 봉인.
질긴 이렇게 외우시면 좋아요. 질긴, resilient.
아니요, 선생님.
자, 근데 질기다는 건 뭐냐면
아니요, 아니요.
이거 그 책에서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쌤, 근데 너무
왜
가져왔죠?
억지긴 해요. 쌤, 근데 너무
resilient?
그 책에서 가져왔죠,
억지예요.
진짜 아닌 것
그거.
왜냐면 약간 강한이랑 좀 달라,
같아요.
아니, 쌤, 너무,
얘들아.
질긴 거랑 강한 거랑
너무.
얘들아, 아니 그러니까 다르다고요.
다르잖아요. 아, 다르다고요?
어, 왜냐면 resilient가 진짜 강한의 의미가 아니야. 원래 의미는 <laughs> 자, 원래는요.
근데 여기 문맥상에선 강한이 맞을 수 있잖아요.
원래 질기다는 건 뭐냐면 고무줄 같은 게 질긴 거잖아. 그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늘렸을 때 뭐 한다는 얘기야.
늘리는 거야.
딱 놓으면
늘어난다.
늘어난다.
다시 돌아와요.
튕겨진다.
돌아오는, 그래서 회복력이 있는 이란 뜻이야. 원래는 회복력이 강한이야.
근데 이걸 지금 찔기.
지금 resilient가 회복력이 강한 거예요.
원래는 회복력이 강한이란 뜻이야. 그냥 강한 게 아니고요. 회복력이 좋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질긴 거야. 그러니까 그냥 뚝 끊어지는 게 아니고요. 얘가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야. 다시 늘어났다가 돌아오는 그런 회복력이 좋은이란 뜻이에요. 형용사로.
부럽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마 파트가 여러분들이 그런 회복력이 강한 상태로 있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야. In the face of stress. Face.
얼.
맞서서.
직면.
맞선 거고 직면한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와 직면한 상태에서, 뭐뭐와 맞선 상태에서, 즉 스트레스와 직면한 상태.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는 상태에서 뭐 할 수 있게끔?
회복력이 강한.
회복력이 강해지게끔 도움을 준다는 거죠. 우리가 아까 hippocampus가 기억력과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단지 기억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물론 기억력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해마 부분이 커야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막 멘붕이 됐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거야.
다시 돌아와.
원래 상태로. 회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is involved in mood regulation. 자, is 누구누구 병렬이겠어요? helps랑 병렬이네요. 그러면 is의 주어는 This part of the, 그렇지, brain 정답이에요.
어, 바티스타
해마를 얘기하는 거고 해마는 be involved in
포함된대요.
연관되다.
뭐뭐와 연관돼 있다, 관련돼 있다, 포함돼 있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기는 하는데 여기서는 뭐뭐와 관련돼 있다.
연관되다.
자, 그러면 mood regulation.
관련돼 있다.
mood 기분이고 어 regulation,
무드는 일단 기분 상태 뭐 이런
Regulation 규칙?
regulate
규칙 정
regular이 규칙적인 건데 regulate는
비슷하지 않나 근데 또?
regulate 정하다.
규
규범?
규제.
규제하다. 그래서 regulation은 규제가 되네요. 규제.
규제가 뭐예요?
응?
예?
통, 약간
아니, 당신아,
어, 규칙에 따라서 통제하는 거.
통제하는 건가?
규제.
와,
너 호주 사람이야.
저 정도면 한국인이
들어봤나?
<laughs> 규제!
아니야.
못 들어봤다고?
너
아,
규제하다,
교재밖에 안
뭔가 이거
규제하다.
들어봤지?
기사에서 봤던 것 같은데.
어떤 거
<laughs>
기, 기사나 뉴스.
어디서?
그죠? 기사나 뉴스에서 많이 나오죠. 규제.
진짜 막
요즘 우리 나이 때 뉴스 보는 사람 흔치 않은데.
뭐뭐를 규제한다고 하죠. 뭐 수입을
난 뉴스 많이 봐.
윤석열 탄핵,
규제한다 뭐 이럴 때 쓰지.
한국인 맞아요.
그건 다 봤잖아.
윤석열 탄핵을 다 보긴 했어.
<laughs> 자, 어쨌든 자, mood regulation이었으니까 기분을
근데 난 뉴스 많이 봐서.
기분 통제.
규제하고 통제하는 거, 기분을 조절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즉, 해마 부분이요. 기분을 조절하고 규제하는 것과도 관련이 돼 있대요. 자, 그러니까 해마 부분이 커야 내가 뭔가 왜 요즘에 뭐였죠? 그 무슨 뭐 무슨
예?
선생님 해마가 부족해가지고.
아니야! 나 완전 커!
뭔, 뭔데요, 뭔데요?
해마. 그 뭐 분노 조절 장애 그 뭐 줄여서 뭐라고 하던
뭔데요?
에이디에이치디?
아, 분조장이라고 하나?
분조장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게 왜
근데 그냥 분조장이라고 할, 그냥 분노 조절 장애라고 그냥 풀네임으로.
나는 그 말로 알고 있어.
아, 네.
분조장은 분 조장 같은 느낌이 아니야? 난 처음에 그 단어를 무슨 조장인 줄 알았어.
아니, 그냥 분조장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몰라, 어쨌든.
부조장이랑 헷갈리셨구나.
그냥 분조장.
그러니까 그 말이 왠지 안 와닿아.
분조장이 어떻게 이야.
분노 조절 장애는 와닿는데 분조장은 잘 모르겠어.
아, 네. 분조장.
선생님은 해마가 큰 게 아니라 다른 게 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laughs> 아닌데? 나 해마 완전 큰데?
뭘,
뭐라고?
뭘,
확실히 디엔에이가 우리랑
<laughs>
해마만 큰 거 아니에요?
인간이랑은 다르긴 해.
<laughs> 해마만 큰 거 아니에요?
아니거든.
해마.
<laughs> 해마만 있어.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해마 파트가 이런 식으로 감정을 조절한다거나 요거 요거 감정 조절 능력.
선생님, 분조장은 왜 나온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아무래도 그렇게 감정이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이 그럼 뭐 할 가능성이 큰 거야?
아, 아니지? 어 그래 하긴 했다.
해마 파트가 좀 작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인 거기도 하잖아요.
아,
자, 그래서 결국 해마 파트가 그만큼 뭐하다?
선생님도 살짝
네?
해마 파트 중요하다.
중요하다.
앞문장에서 아까 뭐랬어? 이게 왜 중요할까요? 라고 물어봤잖아.
그래, 잘했어. 뭔 말인지 몰랐어.
자, 해마 파트가 줄어드는 게 왜 중요하냐? 이 파트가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회복력을 중요, 아, 그러니까 강화시켜 시켜주기도 하고 기분 통제, 기분 조절을 할 수 있게도 해준다. 자, it also helps you. 그것은 또한 중요하네요. 도움을 준대요. 자, 여기도 help가 무슨 동사?
분사.
어,
여기 역시 준사역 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온 거 봐주시고요. 자, 그러니까 또 다른 도움이다. 여기는 it은 또 뭐겠어요? 당연히 이것도 해마겠다.
해마.
해마는 또 이것도 도와준대요. 당신이 뭐 할 수 있게? monitor,
감시.
감시.
감시하도록 the safety of your environment, 당신의
너의 환경을.
안전.
환경의 안전성을 감시하도록.
아, 잠깐만.
즉 내 주변에 혹시 위험한 게 있나 없나 이런 걸 감시하는 역할도 해주고요.
있나 없나.
선생님, 진아쌤이 살짝 위험하긴 한데.
뭔 소리야? <laughs> 나처럼 안전한 사람이 어딨어?
사탄은 근데 위험하긴 해. 사탄은 위험하지.
자, 그리고 store.
위험하긴 해.
자, 병렬을 보시면 당연히 누구누구 병렬?
네?
To monitor.
그렇겠다. 왜냐면 동사 원형이니까 원래 store 앞에도 to가 있어도 되겠다.
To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니까 두 가지를 도와주는 거네. 주변 환경에서의 안전성을 감시하고 store dangerous images. 위험한 장면 장면 이미지들을 store, 저장하는 것도 도와준다는 거죠.
저장하다.
In your long-term memory. 어디에?
장기기.
장기 기억 속에. 그러니까 이게 장기 기억 속으로 들어가야 뭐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야, 얘들아?
나중에 피할 가능성.
잘 기억하게 되겠죠.
오랫동안 기억했다가 위험한 게 왔을 때 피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될수록 생존 가능성이 높아지겠네.
더 좋겠, 높겠죠.
자, 그렇게 해서 you can avoid them in the future. 여러분들은 미래에 그것들을 피할 수 있게 된다. 자, 여기에 them이 refer to 하는 거.
Dangerous.
dangerous images 가 되겠다.
이미지.
그 위험한 어떤 이미지들을 이제 앞으로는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 피해갈 수 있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네요. 자, 그만큼 지금 이 해마 파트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고요. It does all these things. 이것은 이 모든 일들을 한대요. 자, 여기서 all these things가 refer to 하는 거. 이 모든 일들.
장기 기억.
어, 장기 기억에 넣어주기도 하고요.
감시도 하고.
감시도 해주고요.
기분 통제.
스트레스
감정 조절도 하고요. 그죠? 스트레스를 직면했을 때 회복력도 주고요. 이 모든 걸 하는데 as part of its duties. Part of 하면 뭐뭐 중?
하나.
일부분.
일부분이죠. 뭐의 일부로서 이 일을 한다? 그것의 duty.
임무.
의무들 중 일부분으로서.
의무.
자, 여기 its duties 할 때 its가 refer to 하는 건 뭔데요? 그
해마.
해마.
해마가 하는 여러 가지 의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로서 한다는 거야.
일부로.
자, 그러면 이것 말고도 하는
더 있다.
다른 것도
일이 더 있을 수도 있네요. 얘가 해마가 정말 하는 일이 많겠네요. 어, 많군요. 자, 그러면 다시 아직 안 끝났다. duty는 duty인데 of regulating your sys- uh, sympathetic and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
아,
얘들아, 얘는 아마 밑에 주석으로 백 퍼센트 있었지 않을까 싶은데 기억나시는 분?
아, 이게 뭔 말인데?
여기까지 안 읽었던 걸로.
아하.
난 이걸 안 했던 걸로.
저는 답 나오면 바로 skip해버리기 때문에.
아하, 그럴 수 있어요.
난 잘 어렵기 때문에.
자, 얘들아, 이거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 nervous system 이건 뭔지 아세요?
긴장
신경.
뭐
신경 시스템이죠.
시스템.
혹시 신경 시스템 중에
까비 신경.
네.
신경계 중에 무슨 신경계와 무슨 신경계 있는지 혹시 아세요?
중추신경계랑.
아, 그거는 아니고 <laughs> 그거는 아니고요.
예? 아니요, 씨, 아니요.
어.
너무 이과적 마인드였어.
와.
자, 자,
너는 문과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
아.
sympathetic 하면 원래는 공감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교감 신경계와 그러면 parasympathetic 하면
감활성. 예?
아, 나 지금 실시간 스트레스가
부교감
교감.
다 왔어 지금.
신경이겠죠.
음,
자, 하나는 교감 신경계고요.
아, 중추시 아, 아 머리.
하나는 부교감 신경계요.
아이고 선생님.
자, 선생님도 이건 잘 모르는데 아마 선생님이 알기로는 그런 거더라고요. 원래 우리가 지금 심장이 뛴다던가 땀이 난다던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요.
아, 의식됐어요.
아니잖아요. <laughs> 어, 내가 땀을 내야지 해서 땀이 나고 이러는 게 아닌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뭐에 의한 거야? 땀이 나고 맥박이 뛰고 이런 것들이 다 교감 또는 부교감 신경계에 의한 거고요.
수강
근데 이거를 regulating, 아까 regulate라는 regulation 있었죠?
규제하다.
규제하고 통제하는 그것의 의무 중 일부라는 거야. 그러니까 해마가 우리의 이러한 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을 규제하고 통제하는 일까지 하는 거야,
할, 할 일이 많네요.
아, 교감.
심지어는. 근데 이게 만약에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심장이 안 뛰고 땀이 안 나고 열이 안 나고,
안 뛰어요. 안 나요.
숨을 안 쉬고.
그죠? 숨도 안 쉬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마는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중요하다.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요. 그죠? 엄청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엄청 중요한 거다 이거.
엄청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우리의 신체적인 이 반응도 얘가 규제해주고 심지어는 우리의 기억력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얘가 다 해주더라. 자, 마지막. But 그런데 chronic stress, chronic 아시는 분?
But 알았는데 고민해줘.
Yo.
나 모르.
쌤, 초성, 초성, 초성.
모르겠어. 몰라, 알았었어.
나도 알았었어. 나
만,
아,
이거 노래
만성이?
이음 시옷.
이름에도 많이
나 이거 풀.
만성이, 만성이.
오!
아, 맞아, 맞아.
정답!
뭐라고?
훌륭하죠?
만성.
갑자기 딱 이제
마, 어?
Nice.
초성, 초성 종류 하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망상?
만성.
아, 만성.
만성.
만성 피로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미안하다.
만성이 뭐야, 얘들아?
저, 저 만성,
만성적이다.
만성? 만성
만성, 만성이 됐다.
항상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속되는
그렇지. 너무 오랫동안 꾸준히 해온 걸 만성이라고 하죠.
아,
그래서 맞아요. 이거는 오랫동안 지속돼요. 아까 누구 같은 거냐면 로.
지금 이 세 명 다 만성 피로 겪고 있는데 지금 지금 뭐 빨리
쌤도 만성피로.
<laughs> 나는 아닌데?
하시면
꿀벌이라서.
어, 나는 아닌데?
저분 이제 만성 행복.
쌤은
만성, 만성 꿀벌, 꿀벌.
<laughs>
만성 행복 그게 맞다.
어, 좋다. 만성행복. 아, 감사합니다.
야, 너 진짜 진짜 잘 만성 행복.
자. <laughs> 자, 그래서 아까 long lasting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그 단어죠. long lasting, 만성적인이라는 표현을 long lasting으로도 바꿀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렇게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는 스트레스는요, can confuse, 뭐 할 수 있다?
운동,
혼돈시킬 수 있다. The hippocampus, 어느 부위를?
해마
해마 파트를 혼란하게 할 수 있대요.
해마,
And lead to, 정말 중요하고요. 모의고사 안 나오는 적이 거의 없죠?
안 나온 거였죠?
뭐 할 때 쓰더라? lead to.
이끌 아 이끌다가 야, 일으키다?
어, 어, 좋아요.
결과.
그것도 돼요.
이어지다 이어지다.
맞아요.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 어떤 결과를 일으키다. 좋죠. 얘 말고도 뭐가 더 있냐면 결과를 가져오다, bring about 이라든가 아까 일으키다 할 때 give
아야. 어.
rise to, give rise to라든가 아니면 give rise to라든가 아니면 result in 또는 result from 중에 하나도 그 뜻인데
Give up이 왜 up이 왜 나오노? 모르겠어. Result from in I at on
이렇게
둘 중에 하나라니까. result in 아니면 result from.
in.
이렇게
Result in.
In, 그죠? result in
나도
어떻게 그 둘 중에서 틀린 걸 골라?
이 아유, 저놈 자식 아주.
내가 살짝 강성민이라니까. 지금 오늘 내 포지션은 강성민이야 진짜.
자, 그래서
미칠 것 같아. 나 정신을 못 차려.
거의 끝나가요. 자, 근데 너 이십구 그거 하나만 하면 돼.
이거 하나 더 있잖아요. 저는 반쪽짜리.
얘네들은 다른 거 하나 더 나갈 거야, 통으로.
저 그럼 이거 하고 집 갈게요 그럼.
그래도 돼.
Nice! 근데 집 가서도 공부해야 되긴 해.
아, 아,
집 가서 세 시간 더 해야 돼.
자, 다시요. 그래서 해마 파트를 혼란하게 할 수도 있고요.
하지 마이.
여러분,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해마 파트가 혼돈해질 수 있고요.
네.
어떤 결과를 일으, 일으킬 수도 있냐? Turning signals. Turn.
신호를 바꾸는 거.
바뀌는 신호.
신호를 바꿀 수도 있다는 거야. 그죠? 자, 근데 여기에 to 다음에 turning 나오는 거 좀 봐주세요. 왜 turning이 나왔을까요?
몰라요.
바꾸는
전치사 to라서?
현재 분사?
아니에요?
전치사 to.
어,
전치사 to였던 거야. lead to가 어디 어디로 이어지다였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디 어디로를 나타낸 전치사라서 뒤에 학교에서 이거를 turn으로 바꿔놨을 때 틀렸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signals for con, 어, cortisol on.
코르티솔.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코르티솔이라고 이거 어디서 들어봤?
코르티솔이라는 게 있어.
코르티졸 맞아요. 그거야.
코르티솔이라고 뇌에 그게 있어.
그거야.
네?
근데 그게 한국어로 뭔진
그거라고요.
그게 뭐죠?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코르티졸. 호르몬 중에서 우리 아
기억을 담당하는 거? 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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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있었는데?
진짜 약간 힌트 주세요, 힌트.
그 아, 나 이거
힌트, 힌트.
조성.
국어 교과서에서 봤었는데 이거 장기 기억
<laughs> 맞아, 맞아.
진짜 초성이름표.
단기 기억할 때 봤었는데?
근데 그냥 코르티졸이라고 불러요.
너 봤잖아 그때. 그때
어,
이게 아드레날린 같은 것처럼 그냥
도서관 가서 했었는데 나? 한샘이나
나도 봤어, 어디선가.
명칭이야. 근데 뭐 하는 역할을 하는 거냐면 원래 스트 그러니까 그냥 코르티졸이야,
근데 이거 한국어로도 코르티솔이라.
입력하고.
얘들아.
예.
어, 이게 이게 명칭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코르티솔인가?
어, 그러니까 그 역할이 뭔지를 지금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코르티졸을 보통 무슨 호르몬이라고 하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해서 사람을 긴장시키는 역할.
그죠? 음, 스트레스 할 때 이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긴장하고 뭔가 이렇게 계속 뭔가 이렇게 릴렉스하지 못하게끔 하는.
그래서 단기 기억이 잘 된다고 했었어.
맞아요.
맞아.
근데 코르티졸이 그렇다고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위험 상황일 땐 뭐 할 수 있게 해주기도 하는 거야?
각성하게
빨리 도망가거나 뭔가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야.
긴장되게. 이것도 영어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나 이 코르티졸이 부족해도 안 되고 너무
영어도 있었던 것 같아. 어, 있었어.
많아도 안 된다.
많아도 안 되는 호르몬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이 호르몬에 대한 신호를 on, 뭐 하게끔 한대?
키고 끌 수가 있다고?
그죠?
아니, 켜, 켜지게 한다고.
켜지게 하는
끄는
아, 켜지게 한.
거죠.
대신에.
그죠? Instead of off.
왜 꺼?
끄는 대신에.
그러니까 원래 꺼져 있어야 되는데 켜졌다는 거잖아.
아, 그런가?
자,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원래 어떻게 돼 있었어야 돼? 이 코르티졸 호르몬이?
아니잖아. 반대로 얘기했나?
꺼져 꺼, 꺼져
원래
꺼져 있어야 되는데,
있어요.
평상시에는 꺼져 있어야 마음이 편안하고
예.
안정.
안정되고 이렇다가 가끔씩 위급 상황일 때만 잠깐 켜져야 되는데 이 스트레스가 만성적으로 있게 되면 얘가 계속 켜져 있어서 계속
켜야 되는데 항상 켜두는구나.
도파민 마냥 계속 나오는 거네.
불안한 상태가 되는 거죠. 계속 긴장한 상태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요즘 애들이 다 긴장 상태구나.
그러니까 요즘 애들 다 긴장 상태더라.
그죠? 자, which can, 그리고 그것은 trap you in, trap A in B. A를 B에
A를 B에 가두다.
마들다?
가두다.
가두다?
덫이잖아요. 트랩이란 단어가. 그래서 A를 B 상태에 가둬두다가 되는 거죠. 당신을 어떤 상태에 가둬둘 수 있다. Instant state.
예?
컨스
아, 미안해.
Constant 아니야?
constant군요. <laughs> 어, 즉각적인 게
와,
선생님도 졸리신 거 아니야?
아니구나.
역시.
아무 생각 없이 지속적인 상태에 가둬둘 수 있대요. 뭐 하려는? Fight, flight or freeze.
응? 이게 뭐죠?
<laughs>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놨지.
이게 얘들아, 심리학적 용어더라고요.
뭐가?
심리학 용어야, 얘들아.
파이 <laughs> 플라이트, 아 fight,
다 F로 해놨지 일부러 이거.
아마 가능성이 있어요.
flight,
예.
심리학 용어니까.
freeze.
이게 선생님 무슨 뭐 정확하게 그 심리학 용어로 한국어로 무슨 투쟁, 도피, 경직이었나? 투쟁, 도피, 경직 반응이라고 하는 게 있대.
음,
투쟁 도
투쟁, 도피, 경직 반응.
아, 검색해봐요.
파이트가 투쟁.
잠깐만. 투쟁 투쟁 뭐요?
플라이트가 원래 무슨 뜻이야? 플라이트? 도피.
나는
도피?
나르 날아서 날아오라.
도피. 그죠? 플라이트는 원래 비행이란 뜻이잖아요.
투쟁 투쟁 도피.
그러니까 도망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도피. 그다음 프리즈는 원래 무슨 뜻이야?
경직.
프리즈.
얼, 얼음.
얼다, 얼리다란 뜻으로서 우리 얼음 그러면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경직이에요?
우와.
경직.
야야, 잡았다.
우유.
잡았어? 이야.
음,
스트레스에 대한 투쟁 도피 혹은 경직.
있다. 경직 반응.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있나?
음, 보통 플라이트하고 파이트만 쓰기도 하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면 어떤 위험 상황 같은 게 있을 때 뭐 하는 거야?
위험 상황에 있을 때 이 세 가지를 예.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눈앞에 얘들아,
투쟁 아니 근데
싸우거나
그치?
세 가지가 아닌데 두 가지인데
아, 뭐 flight, fight, freeze까지 하면 총 세 가지.
두 가지 아니에요? 플라이트 파이트를 두 가지고 아, 이게 오잖아요.
응.
그러면 얘를 하거나 이걸 하거나
그러니까 A, B or C야. A, B or C.
A 또는 B 또는 C.
A, B 또는 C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예를
A,
아무나
들어
B 아니면
하거나 하는 거예요.
호랑이가 있다고 생각하면요, 얘들아. 눈앞에 호랑이가 있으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인 거죠. 첫 번째,
싸워 싸워
경직 경
싸우거나 <laughs> 걔랑 미간을 한 대 때리거나, 두 번째,
싸워도 죽고 도망가도 죽고 경직돼도
도망가거나
도망치거나, 세 번째, 그냥
죽고.
경직.
거기서 얼어붙어 있거나. 자, 근데
웬만하면 경직하지 않을까?
꿀벌은 날 수는 있으니까 도망갈 수 있어.
이 세 가지 방식이 얘들아, 결국은 잠시만요. 이 세 가지가 결국은 다 이 사람이 긴장이 풀려 있을 때 보이는 방식이에요?
우린 날 수가 없어.
아니요.
굉장히 긴장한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반응들인 거죠.
네.
자, 그래서 결국 코르티졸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켜지면서 계속해서 계속 이 사람이 어떤 상태인 거야?
긴장 상태.
긴장해서 뭔가와 맞서거나 싸우거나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전혀 마음이 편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될 수
편하지 않은.
네.
있다가 되겠네요.
지지.
자, 됐나요? 정리 좀 하자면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하는 게 결국 우리 몸에 직접적인 반응을 주는데 단지 우리 신체뿐만이 아니라 어디에?
안 좋다.
네.
뇌에도 아주 많은 영향을 주다, 준다.
네?
뇌.
네.
그죠?
구조.
자, 그런데 뇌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되더라?
구조. 아.
어떤 형식의 구조를 바꿔주냐?
해마가 쪼그라들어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해마 파트가
작아져.
작아져요.
줄어드는데 문제는 해마 파트가 하는 일이 너무
너무 많아.
많아요.
많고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거의 인간의 이러한 생존을 위한 거의 대부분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 파트가 줄어들면 그만큼 생존 확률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거- 더군다나 이렇게 만성적으로 스트레스가 오게 되면 hippocampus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 하기도 한다고요? confuse.
혼동.
혼동시켜서 코르티졸을 계속 분비하게끔 할 수도 있다.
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사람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게 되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투쟁.
그래서 스트레스가 그만큼 우리 뇌에 미치는 악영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뭐 어렵지 않죠?